감사합니다.
네, 특별 성금 내주신 여호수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분실물로 카드 한 장이, 삼성카드 한 장이 지금 앞에 접수가 되었는데요. 혹시 삼성카드 분실하신 분께서는 앞에 본부석으로 오셔서 성함 말씀하시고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순서로 우리 국본의 가족인 오연아 가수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가족이라는 뜻이 참 너무 마음에 와닿고 항상 우리 사회자님이 너무 멋있잖아요. 네, 사회자님께 좀 큰 박수도 보내주세요. 응원도 좀 보내주시고.
예, 오늘도 이렇게 정말 어제가 풍부한 그 추석날인데 그래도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 같이 아마 마음이 우울했을 거예요. 그죠? 그렇지만 우리가 또 힘을 얻고 용기를 가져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열심히 저와 여러분 싸웁시다. 자, 무궁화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